속보 손흥민 결국 대형사고 BBC. 1군 훈련 무단결석, 초토화 페리시치 완전제명 공개 콘테 분노. 해리 케인의 가격표가 책정됐다. 영국 더 타임즈는 21일 한국 시간 토트넘은 이번 여름 케인의 매각을 고려할 때 1억 파운드, 약 1605억 원을 일시불로 지급받는 것만 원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케인의 미래가 더욱 불투명해진 건 토트넘의 암울한 상황 때문에 그렇다. 케인이 2021년 여름 맨체스터 시티로의 이적을 추진한 뒤에 다시 마음을 잡을 수 있었던 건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존재가 컸다. 우승을 원하는 케인한테 여러 구단에서 우승을 이뤄낸 콘테 감독은 큰 힘이 됐다. 하지만 콘테 감독은 3월 A매치 기간 동안 토트넘에서 경질될 것으로 보인다. 곧바로 정식 감독이 오는 것도 아니다. 토트넘은 라이언 메이슨 감독 대행 체제를 고려 중이다. 가뜩이나 4위 수성에 빨간불이 켜진 지금, 토트넘은 어려운 길을 선택하기 위해 나아가고 있다. 만약 4위 수성에 실패한다면 다음 시즌 토트넘은 유럽 챔피언스리그에 참가하지 못한다. 수준 높은 대회와 우승을 원하는 케인이기에 토트넘이 케인과 재계약을 맺을 명분이 더욱 사라지게 되는 것이다. 계속해서 케인의 상황을 주시하는 구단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다. 맨유는 최정상급 스트라이커 영입을 위해 케인과 빅터 오시멘을 계속해서 저울질하고 있다. 에릭 텐 하흐 체제에서 다시 영광의 시대로 가기 위해 준비 중인 맨유는 케인이나 오시멘 영입으로 선수단 구성의 마지막 퍼즐을 맞출 계획이다. 하지만 토트넘은 케인과 재계약하지 못하더라도 절대로 쉽사리 이적시키지 않을 생각이다. 바이아웃 조항을 제외하고 일반적으로는 이적료를 일시불로 지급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 맨유의 이적 예산에 무리가 가도록 1억 파운드를 일시불로 요구하려는 토트넘이다. 더 타임즈는 토트넘은 케인을 스트라이커 영입 후보 명단에 오른 맨유의 관심을 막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큰 이적료를 요구할 것이다. 클럽은 일반적으로 예산을 절약하기 위해 이적료를 분할로 지급한다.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다른 구단으로 케인을 매각하길 원하지 않는다. 토트넘은 2021년에 맨시티가 제안한 7,500만 파운드, 약 1,203억 원, 도 거절한 바 있다. 고 설명했다. 2. 충격, 토트넘, 먹튀 5,400만 오른쪽 화살표 2,475만 파운드 추락. 추가 하락 가능성. 토트넘, 역대급 먹튀의 미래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다. 나폴리, 이탈리아로 임대 이적한 탕기 음돔벨레의 얘기다. 영국 언론 팀토크는 22일, 이하 한국 시각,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이 자존심을 버리지 않는 한 토트넘은 음돔벨레를 계속 데리고 가야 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음돔벨레는 2019에서 2020 시즌을 앞두고 올림피크 리옹, 프랑스를 떠나 토트넘에 합류했다. 토트넘은 음돔벨레 영입을 위해 5,400만 파운드를 투자했다. 클럽 레코드였다. 하지만 그는 잦은 부상, 구설수 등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조세 무리뉴 감독 시절에는 공개 저격을 받기도 했다. 결국 그는 지난 시즌 리옹, 올 시즌은 나폴리에서 임대 생활을 하고 있다. 팀토크는 나폴리는 음돔벨레 완전 영입 옵션을 가지고 있다. 금액은 2,475만 파운드다. 이 사실은 토트넘이 음돔벨레 완전 이적을 기뻐할 것임을 암시한다. 고 했다. 이 매체는 이탈리아 언론 풋볼 이탈리아의 보도를 인용해 문제는 나폴리가 음돔벨레를 완전 영입하지 않을 것이란 점이다. 나폴리가 음돔벨레를 잡더라도 2,475만 파운드 이하의 금액으로 거래가 성사되길 희망한다. 토트넘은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다. 토트넘은 음돔벨레 영입을 원하는 구단이 들어오길 바랄 수 있다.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희박하다고 덧붙였다. 3. 손흥민, EPL 통산 50호 도움, 토트넘은 최하위와 3에서 3무 승부. 손흥민, 토트넘, 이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에서 통산 50번째 도움을 기록했으나 팀은 리그 최하위 사우샘프턴과 무승부에 그쳤다. 손흥민의 소속팀인 토트넘은 19일 한국 시간 잉글랜드 사우샘프턴의 세인트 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2-2023 EPL 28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사우샘프턴과 3에서 3으로 비겼다. 승점 1만을 더한 토트넘은 4위, 승점 49 15승 4무 9패를 유지했다. 두 경기를 덜 치른 5위 뉴캐슬 유나이티드, 승점 47 12승 11무 3패의 승점 2차로 쫓기게 됐다. 역시 26경기만을 치른 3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점 50 15승 5무 6패, 와는 승점 1차이다. 사우샘프턴은 꼴찌인 22, 승점 23 6승 5무 17패에 머물렀다. 손흥민은 선발로 출전해 풀타임을 소화했고 전반 추가 시간 정확한 패스로 페드로 포로의 선제골을 돕기도 했다. 올 시즌 손흥민의 리그 네 번째이자 EPL 통산 50번째 도움이다. 직전 노팅엄 포리스트전에서 리그 6호 골을 넣어 EPL 통산 99골 49도움을 기록 중이던 손흥민은 이날 아시아 선수 최초 100골 기록을 노렸는데 득점은 무산되면서 도움으로 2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작성한 것에 만족해야 했다. EPL 통산 50도움 역시 역대 아시아 출신 선수로는 손흥민이 유일하게 달성한 것이다. 다만 팀이 필요했던 승리를 따내지 못하면서 손흥민의 기록은 다소 빛이 발했다.
초반에는 양팀에서 부상자가 나오면서 경기가 다소 어수선하게 흘러갔다. 토트넘은 경기 시작 5분 만에 히샤를리송을 데얀 쿨루세브스키로 교체했고 3분 뒤엔 사우샘프턴이 아르멜 벨라 코차프 대신 모하메드 살리수를 투입했다. 전반 34분에는 사우샘프턴 얀 베드나레크, 37분에는 토트넘 벤 데이비스가 통증을 호소하며 물러났다. 이 가운데서도 두 팀은 분주하게 공격을 이어가며 팽팽히 맞섰다. 토트넘은 전반 37분 손흥민이 페널티 박스 바깥에서 왼발로 힘껏 찬 슛이 골대 오른쪽으로 벗어나 아쉬움을 삼켰다. 이내 전반 46분 토트넘은 0위 균형을 깨뜨리는 데 성공했다. 손흥민이 왼쪽 측면에서 반대쪽으로 패스를 찔러줬고 이를 포로가 받아 페널티 지역 오른쪽에서 오른발 슛으로 마무리했다. 그러자 후반전에는 사우샘프턴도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난타전이 벌어졌다. 전반 종료 직전 코너킥 상황에서 카일 워커 피터스의 슛이 골대를 살짝 넘겨 기회를 살리지 못했던 사우샘프턴은 후반 1분 만에 채 애덤스의 동점골로 1에서 2를 만들었다. 토트넘은 후반 20분 해리 케인의 추가골로 다시 달아났다. 쿨루세브스키가 오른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케인이 헤더로 마무리했다. 여기에 데이비스 대신 투입된 이반 페리시치가 후반 29분 한 골을 추가, 올 시즌 토트넘 이적 후 첫 골을 만들어냈다. 하지만 주도권을 잡는 듯했던 토트넘은 끝까지 리드를 지키지 못했다. 후반 32분 세쿠 마라가 머리로 떨어뜨린 공을 시오 월컷이 문전에서 사우샘프턴의 만회골로 연결했다. 사우샘프턴은 후반 추가 시간 페널티킥을 얻어냈고 키커로 나선 제임스 워드 프라우즈가 이를 성공해 3에서 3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4. 손흥민. 새로 출범한 클린스만호에서도 이견 없는 대표팀 캡틴. 새로 출범한 클린스만호에서도 한국 축구대표팀 캡틴 완장은 손흥민, 31 토트넘, 이 찬다. 대한축구협회 관계자는 21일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손흥민에게 주장을 맡기기로 했다. 오늘 확정됐다. 고 전했다. 충분히 예상됐던 일이고 별다른 이견도 없다. 손흥민은 파울로 벤투 전 감독 체제에서도 줄곧 주장을 맡았고 2022 카타르 월드컵 16강 진출을 앞장서 이끌었다. 손흥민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정상급 공격수로 활약하며 월드스타 입지를 굳혔을 뿐 아니라 대표팀 내에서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의 신망도 두텁다. 카타르 월드컵 당시 안와 골절 부상으로 수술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안면보호 마스크를 쓰고 출장을 강행하는 투혼으로 선수들의 파이팅을 저절로 불러일으키는 리더십을 발휘하기도 했다. 손흥민은 이번에 소집된 대표팀에서 고참급에 속한다.
25명 가운데 손흥민보다 나이가 많은 선수는 김태환, 울산, 정우영, 알사드 이상 34, 김영권, 울산, 김승규, 알샤바브 이상 33, 이기제, 수원, 조현우, 울산 이상 32 등 6명뿐이다. A매치 출전 횟수도 손흥민이 108경기, 35골로 가장 많다. 벤투 감독에 이어 한국 대표팀 지휘봉을 잡은 클린스만 감독도 이런 점 때문에 주장 완장을 누구에게 맡길 것인지에 대해 큰 고민 없이 손흥민을 낙점한 것으로 보인다. 한편 손흥민은 주장 연임이 공식화되기 전인 이날 오전 훈련에 앞서 가진 간단한 인터뷰에서 새 감독님과 발맞추게 돼 설레고 영광이다. 구단에서 같이 생활했던 직원들이 감독님께서 훌륭한 선수였다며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줬다. 며 감독님이 추구하는 스타일을 파악하고 맞춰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고 클린스만 체제로 처음 대표팀에 소집된 소감을 밝혔다.